이걸 과학자를 주네. 안녕? 맞다는 길이야.
알았어.
Attention all personnel.
맞다는 길이야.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어, 저기 또 뭐 있어? 저기 또 뭐 있어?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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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
T minus fifteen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비비지 마, 비비지 마. 한 명씩 나가자, 한 명씩. 한 명씩 가자. 비비지 마, 한 명씩 가자고. 아, 재수야.
카드면 주자. 아,
줄게. 그거, 그거 너 가져.
감사, 감사, 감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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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른, 다른 톨게이트 찾아야겠다. 아, 브리스 안 갈 건데? 아, 하나만 돌리고 갈까?
어,
한 번만 돌리고 가자.
여기, 여기.
나가야겠다. 아, SCP 다 위에 있어, 이거. 이거 SCP 다 위에 있어. 백방이야.
그럼 아래서 무기고 가실?
아, 아래 무기고? 왜 좀, 좀 그런데? 나가자, 그냥.
그래, 알았어. 일단 가드 만나자.
나가서.
나는 가드 만나면 죽을 것 같은데.
가드 다 죽어있을 것 같다.
근데 가자.
가드 다 죽어있을 것 같은데?
내가, 내가 희생할게.
공그릇방 벌써 갔다 왔는데, 누가? 공그릇방 갔다 왔는데, 누가?
어, 뭐야.
테슬라 넘지 말자, 웬만하면. 테슬라 넘지 말자.
읽어. 아, 이걸 안 열리네.
까비. <laughs> 프리타임.
Checkpoint 열렸는데? 조심해서 가자, 조심해서.
아니, 내가 맨 앞에 갈게. 여기 탈출하는데?
뭐야. 죄수들 이미 있는데?
야,
아, 얘들아.
이 새끼들.
가드님 하나씩 보내.
이거 하나씩 꺼내.
님들 감당 못해 이러다가 카오스 되면 어떻게 할래?
어.
카오스 되면 어떻게 할래? 하나씩 보내요. 감당 못한다니까?
저희 안 죽지만 님은 죽어요.
쟤 하나 더 있는데? 죄수?
뭐야? 이거 있는데 이거 게임이?
체포해줘요, 체포.
One out of five generators activated.
저기 죄수 많아요?
어, 고생하셨어요.
핵 킨 사람 있나요? 핵 킨 사람? 핵 킨 사람.
핵 모르겠어요.
어, 이분이 되셨네? 이거 하루린 씨.
핵 킬게요, 일단. 핵 안 켜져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체포도가 없어요.
어, 헬기오네.
헬기하네?
핵 좀 켜지고 왔어요, 핵 좀.
님들 혹시 모르니까 일로와.
아, 켜져 있다, 켜져 있다. 터트려!
여기서 핵이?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터트려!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 minus ninety seconds.
체포도구, 체포도구 있으신 분?
체포도구 있으신 분?
부사령관, 부사령관. 우리 다 사관이야.
아, 끄겠다, 핵. 핵 끄겠다.
하반신이 돼버릴 거야, 하반신. 다, 다 비켜, 나머지. 나머지 다 비켜.
shift 키.
됐다, 됐다, 체포됐다.
야, 핵방 누가 지켜줘야 되는데, 가서.
지금 확인된 에스씨피가 용변호사밖에 없어요.
아, 껐다.
더 확인되는 에스씨피 보이면 말해주세요. 체포했어, 체포했어, 쏘지마!
모르냐고요?
체포했어, 쏘지마!
일칠삼, 일칠삼 있어요, 일칠삼.
에, 쏘지 마세요, 체포했어요!
님들 핵 좀 켜주고 가세요, 핵 좀. 핵 좀 켜주고 가세요.
핵 켰어요, 핵 켰어요, 핵방 가시면 돼요.
아니야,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아, 꺼졌어요? 죄수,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켜지면은 유알로 무전기 바꿔서 말해줘요. 무전기 유알로 바꿔서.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Echo six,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네?
지금 현재 역병의사하고 다른 에스씨피 확인된 사람 말씀 좀 해주세요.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일칠삼, 일칠삼 구삼구.
Awaiting the containment of three S C P subjects.
일칠삼이랑 공칠구요. 땅콩?
핵 좀 켜주세요, 핵 좀. 핵 좀 켜주세요. 뭐야, 누구야, 이거. 핵 좀 켜줘요, 핵 좀.
위에서 총소리.
그, 그, 가드님, 가드님. 가, 가드님 한 분 내려와 주세요, 가드님.
예.
제가 부강카드 하나 드릴게요. 이거, 이거 드릴게요. 핵 좀 켜주시세요.
예, 켜, 킬게요. 킬 수만 있다면 키죠.
<laughs> 무기고를 못 들어가는구나, 얘는. 격리기사 카드는.
S C P one seven thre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Echo six.
땅콩.
일칠삼 잡은 거예요?
켜졌네.
핵 켜진 거죠?
네, 켜졌어요, 켜졌어. 일 분 남았어요.
게이트 B 갑시다, 게이트 B.
일 분 남았습니다.
카오스 다 카오스 짱.
오십 초.
똑똑.
떡떡. 아, 안 올려나, 이거? 카오스?
타이밍상 한 번 놀 것 같은데.
그러게요. 그 타임 이상 카오스 한 번 올 때 됐는데.
지금 에스씨피 역병의사하고 걔네들 잡은 거예요? 아니면 일칠삼만 잡은 거예요?
일칠삼만 잡혔어요, 지금 소리가.
오케이.
올라올 거예요, 지금 올라와요, 애들. 애들 올라옵니다.
어디 어디 B 게이트, A 게이트.
확인해야 돼, 지금 그걸 가서.
B 게이트 지금 엘리베이터 안 닫혔어요. A 게이트일 거예요.
A는 아니에요. A는 아니에요. A 없어요.
아, 끝났다, 그러면. 끝났네.
A 없어요? 그럼 터졌네.
아, 다, 다 죽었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저 여덟 명이 다 취해서.
와우. 카드, 카드 이렇게만 만들고 간 게 답이었네.
아, 맞아.
아, 죄수분들.